あの二人が素晴らしいのはあのもちろんなんですけども、あれクラスメート、本当に素晴らしくて、えー、ただあの、ほっといてなるわけではないので、結構ちゃんと、えっと、脚本は実はあの二人以外には誰も渡してないんですね。なので、ま、物語は知らない。何,か何が起きていて、いいどういう役割をこのシーンで、 やってもらうかというのは、その場で僕が口で説明して動いてもらってるんです。とても勘のいい子たちだったので、えーと、すぐにそれは捕まえて、僕の意図をで。とても自然に演じることがあのできていると思います。ただそのためには、一緒にいる時間をすごく長く持つことが必要だったので、本当にあの教室に飾られている絵とか、習字とかも含めて、全部あの子たちが自分で描いて で、そういうこう映っていない映る前にあの準備した実備美術の時間というのが多分、えー、と結果的には絵の中に映ってるんじゃないかなそれがあのきっとうまくいったんだと思ってます。ね 그두 명의 주연 아역 배우도 굉장히 훌륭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로 반에 있는 친구들이 정말로 대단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을 제가 그냥 내버려 두어서 그렇게 찍어진 건 아니고요. 일단은 이 영화의 각본은 주연 두 명인 아이들 이외의 어린이들은 각본은 읽지 않았습니다. 읽지 않고 다만 이러한 이야기 속에 이러한 사건이 나온. 이렇게 하는 거야라고 제가 구두로 설명을 했고요. 그래서 그 아이들은 저의 설명을 듣고 연기를 했는데 놀랍게도 굉장히 빨리 제가 의도하는 것을 감을 잡고 잘 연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되기 위해서는 그 아이들과 함께 있는 시간이 좀 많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영화 속에 나오는 교실에 걸려 있는 그림이나 서예 글씨 이런 것들을 직접 그 아이들이 다 쓴, 쓰고 그린 것이에요. 그래서 영화를 찍기 전에 영화 속에 찍혀있진 않아요. 하지만 그 아이들이 그런 것들을 만드는 작업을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했고요. 결과적으로 찍기 전에 있었던 그 준비 시간이 영화 속에서도 잘 보여지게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고 고맙게 됐니다스쿠 위에 데 페시 고무를 코스 때스를말아맨는 거는 복가 지지였습니습니다 쓰는 거는 복가 시지 였습니다. 쓰는 는 복가 시지 였습니다. 는

거질러서 지우개가루를 이렇게 뭉치는 아이 그거는 제가 지시한 것이긴 한데요 그거 말고 그쓰레바기를 가지고 와가지고 교실에서 머리가 대머리인 소년이 있는데 걔가 그 쓰레바퀴를 들고 이렇게 춤을 추는 게 있는데 그거는 그 아이가 갑자기 영화 리허설 할때 그걸 하는 바람에 제가 아 이거는 그본 촬영할 때도 해라 라고 해서 그거는 그 아이가 한 것을 그대로 영화에 넣었습니다